여기서 내가 말하는 경계선은 단단한 벽돌로 쌓은 벽이 아니라 열렸다 닫혔다 하는 문에 가깝습니다. 우리 목표는 아무도 필요 없을 정도로 혼자 알아서 잘 지내는 것이 아니라 타인과 건강하고 유연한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은 소통하도록 만들어진 존재이기에 혼자만의 삶이 아무리 재미있을지라도 궁극적으로는 따스하고 다정한 관계를 맺고 싶어하기 마련이죠. 믿을 만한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타인과의 소통을 기대하도록 진화했으며 그렇지 못할 때는 심지어 의식적으로 알아차리지 못하더라도 내적 고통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불안 애착형들은 어떻게 해야 사랑에 빠지되 허우적거리지는 않을 수 있을까요? 아마 짐작하겠지만 답은 치유에 투자하는 겁니다. 자아감이 뚜렷해질수록 자신을 잃어버리는 일 없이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에 자신을 완전히 던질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모순이죠. 이는 감정과 행동이 신뢰가 아닌 공포에 좌우되는 공의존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가 상대에게만 의존해서 위안과 안정감, 사랑을 얻으려고 하면 둘의 관계는 금세 매력을 잃고 불만족스러워지고 맙니다. 반면 상호의존 관계는 어느 한쪽의 안녕이 위협받는 일 없이 두 사람이 각자 자기 방식대로 성장하고 발전할 공간을 제공하죠. 이는 계속 친밀감을 더하며 오래도록 이어지는 연인관계의 기반이 됩니다. 그러려면 내적 안정감과 신뢰, 그리고 어느 한쪽도 침해받거나 방치당한다는 느낌에 휩싸이는 일 없이 함께와 따로를 자연스럽게 오가는 능력이 요구되죠. 그뿐 아니라 모든 관계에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갈등을 겪고 나서도 관계를 바로잡을 수 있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런 갈등 해결이 실제로 관계를 더 튼튼하게 해준다는 점도 알아야 하고요. 내부 경계선이 뚜렷해지면 자기 욕구를 더 쉽게 자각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파트너에게 알릴 수 있으며 파트너가 자신과 다른 욕구를 품고 있다는 사실에 위협을 느끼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욕구를 어떤 식으로 충족할지 의논하고 자아감을 잃지 않은 채 필요한 타협을 해낼 수 있죠. 다른 관점에서 보자면 양쪽 파트너가 각자 자신의 감정과 행동에 책임을 지고 관계에 이바지할 때 두 사람이 점점 가까워져도 안전할 만큼의 견고함이 생겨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